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조금 꺾이는 모양새가 좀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수렴 패턴이 아니고 25일선을 도달하는 방향으로 조정을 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왜냐면 alt가 너무 횡보한 동안에 많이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alt장이 너무 단기간에 빡세게 오긴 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좀 조정이 월초, 그러니까 월초가 아니고 주초에 좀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여기로 좀 조정을 주고, 그다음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의 수가 일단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 그게 아니고 이러고 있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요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러한 형태의 수렴을 만들면서 alt장을 계속 주는 그런 두 가지 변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는 어쨌든 dominance에 대해서 올라갈 때 비트코인을 잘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때 잘 세이브한 걸로 넘어가서 좀 재미를 봤고, 그리고 이제 잘 가고 있고 수익도 어느 정도 냈고 하니까 일부 분할 익절 하면서 아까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다 기다리면 돼요. 그러니까 분할 익절을 해놓고 떨어지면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 되고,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고 또 올라가면 들고 있는 걸로 계속 가서 또 분할 익절을 하는 그런 형태로 대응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만트라랑 뭐 너보스 이런 데 보면은 뭐 엄청 올라요. 50%막 오르고 이러거든요. 이러면 이제 보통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개미들이 그리고 대중들이 이거 업비트 수상한데? 라는 생각을 조금씩 갖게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이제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역프가 끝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역프가 있을 때까지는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도 되지만, 그래도 그런 상황에서도 눌림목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분할익절을 생활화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 만트라 같은 애들이 사실 잘 안 가던 놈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튀는 거거든요. 보면 너보스도 그렇고 잘 안 오르다가 갑자기 급등하는 구간들이 생겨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멤버십에서도 보면은 여기 어제 제가 어제 오후죠. 11시 10분에 만트라를 냈는데 요게 1차를 가고 1시에 그 다음에 새벽 동안 자고 있으니까 갔더라고, 2차 따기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갈 때 꼭 이제 모든 게 다 오른 것 같다가도 제가 덜 오른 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펌핑이라는 것은 순환이기 때문에 내게 당장 안 가더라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뭐 분할익절 좀 해서 올라간다고 한들 기회는 항상 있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현금 100% 상태로 무서워요 하면서 막 손가락 쪽쪽 빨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적도 없고 영상에서 그런 것들만 잘 지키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도 좀 멤버십이 최근에 운이 좋게도 에테나 보면은 여기 잘 가고 있죠. 만트라 잘 가고 있고요.
보면 만트라, 에테나 이렇게 잘 가고 있고, 도지코인 있는데 도지코인도 보면은 이클도 있고요, 도지도 있고요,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도 뭐 잘 갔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변화무쌍한 장세에 좀 대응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좀 내가 너무 FOMO가 오고 어떻게 제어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가입하게 되면 어떻게 가입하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할 수가 있는데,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거나, 혹은 그 영상 설명란에 있는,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 쪽에 보면 멤버십 가입하기 링크 있거든요. 거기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회원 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이 있어요. 거기 보면 멤버십 브리핑방과 카카오톡 소통방 두 가지 링크 있거든요. 다 들어오시고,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닉네임과 동일하게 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멤버십에 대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 업비트 현물을 주로 하는 멤버십과 다르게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거든요. 선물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데, 요 녹색 체크 표시가 다 타겟을 도달했다는 거거든요. 보면은 여기도 타겟 도달, 타겟 도달, 역대 한번 손절 나고 또 all 타겟 도달, 타겟 도달, 도달, 도달 이런 식으로 계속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선물을 하는데 좀 어렵다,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영상 설명란에 있는 멤버십 가입하기 링크가 아닌 선물방 가입하기 링크를 눌러주셔서 가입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사하라 이것도 멤버십 픽이었고요. 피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이 시점에는 별로 드릴 말씀이 없는 게요, 너무 좋습니다. 다만 오르는 게 여러분들 이런 것만 보셔도 얘가 마냥 이렇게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과정에서 이런 중간중간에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단기 조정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항상 월요일이 되면 주봉 마감이 되는 시기예요. 주봉 마감이 되는 시기고, 그 다음에 항상 주초에는 조금 이제 주말에 많이 오르게 되면 주초에 조금 눌림목을 주면서 사람들 겁을 주는 시즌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 정도만 좀 한다 생각하고 분할을 생활화 해놓고, 그 다음에 현금 그리고 코인 딱딱 보유를 하고 있으면 어느 쪽을 가든 내가 대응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코인으로 몰빵을 한다거나 현금 몰빵을 하게 되면 반대 케이스가 나왔을 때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 우리는 그동안 횡보를 굉장히 오래 가져갔기 때문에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간에 급한 형태의 각을 이루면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기간 조정보다는 가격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많이 오르면 작용 반작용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런 조정폭도 크지만 대신 이게 기간보다는 가격이 된다는 건 가격폭은 크되 빠르게 반등하는 그런 움직임들로 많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대비하고 있으면 이때 또 줍줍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스탠스를 해야 돼요, 앞으로. 왜냐하면 상승장은 짧거든요, 기간이. 대신에 기간이 짧은 대신 엄청난 가속도로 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뽕에 취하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100을 갖고 있다. 근데 이게 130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익절을 합니다. 어떻게? 20을 익절해서 110을 남겨요. 그죠? 그러면 요 20을 나눠. 어떻게 나눈다? 5에서 10 정도는 아예 출금. 그다음 나머지 15죠? 15 또는 10은 어떻게 하냐? 눌림목을 대비할 여유 현금으로 놔둔다. 요거를 과정을 계속 하시면 돼요. 언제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그러다 보면 출금이 어느 정도 돼 있고 나는 항상 현금 비중 역시도 있기 때문에 변화하는 상황에 다 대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메커니즘, 그러니까 꼭 이런 비중이 아니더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어느 정도 그 흐름 자체는 요거를 따라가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씀 항상 드리고 있고, 여전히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프 굉장히 중요한 지표고요. 그리고 미쳤습니다. 이거 유동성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crypto 유동성이. 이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급등하는 시기가 오면 제가 뭐가 온다 그랬죠? alt장이 온다 그랬잖아요. 요 시기 때. USDT, 뭐 USDC 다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서 전체 스테이블 코인이 가속 구간이 될 때 그때 보통 alt장이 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dominance 추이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용 반작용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면 반등이 와도 이런 식으로 강하게 왔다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우리가 조금씩 조심하는 그런 플레이를 하면은 전혀 나쁘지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정말 좋은 거예요. 뭐 법안도 그렇고 외부 요인, 뭐 김프도 별로 없고 진짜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중간중간에 올 수 있는 흔한 그 눌림목들, 그런 것들만 잘 방어하면 전혀 나쁘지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토탈 2 또 마찬가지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걸 보면은 여기 이제 토탈 2, 3가 있거든요. 보면 이더리움이 최근에 너무 잘 가가지고 다시 토탈 2가 요 지점들까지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차트상으로 보면 얼마나 좋은 자리냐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고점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요 최고점 구간을 넘는 순간, 넘으면 다시 retest 구간도 있겠죠, 분명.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패턴이 이러한 역헤드 숄더 패턴이 돼요. 그러면 이 위로 상승 가능성을 더 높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토탈 3를 보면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역헤드 숄더 패턴이 돼요. 이렇게 되면. 그죠? 그럼 이 역헤드 숄더 패턴이 되면 이만큼 높이로 더 오른다고 했을 때 더 많은 상승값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alt장이 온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alt장 제대로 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장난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있는데 dominance가 어느 특정 시점부터 오르게 되니까 우리 alt가 너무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 반대로 alt가 dominance가 66%일 때랑 60%일 때랑 50%일 때랑 같은 10%를 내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요.
근데 그만큼 내려간다? 그럼 그만큼 알트코인들이 많이 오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자, dominance도 50에서 60을 만드는 10%랑 60에서 70을 만드는 10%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마찬가지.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70에서 60 내려가는 거, 60에서 50 내려가는 거, 50에서 40 내려가는 게 다 달라요. 너무 어려워요. 이 가면 갈수록. 그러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내리기가 더 어려워지는데 그걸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alt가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에 대한 리스크 관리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 이 차트 부분에 대해서 그런 말씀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왜냐면 이 이동평균선이 점점 꺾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걸 빨리 반등을 시켜가지고 수렴을 연장시키면 이건 그냥 수렴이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이러한 식으로 계속 가게 되면 얘가 여기서 이걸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생길 때 그때 dominance가 반등을 하면서 그동안 올랐던 alt들이 윗꼬리를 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도의 분할 익절과 출금은 굉장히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